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드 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아멘. 앞장인 십팔 장은, 아, 예레미야 십팔 장은 아주 유명한 장입니다. 그 토기장이의 비유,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토기장이가 일하는 거 곳으로 인도를 하셔서 토기장이가 토기를 가지고 마음껏 만들었다가 부수고 만들었다가 부수고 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가 바로 토기장이와 토기의 비유다, 관계다, 이런 걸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린 거기서 끝나요. 그런데 오늘 십구 장은 그것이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 여러분 일 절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의 옹기를 사고. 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토기장이가 일하는 걸 지켜보게 한 것이 십팔 장이었다면 오늘 십구 장에는 가보면 그 만들어진 다 구워진 옹기를 하나 사라는 거예요. 옹기를 사라. 이 옹기를 히브리어로는 빡북이라고 그래요. 빡북. 왜 빡북이라고 이름을 지었냐면 빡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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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는 소리가 난다고 빡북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의성어입니다. 그런데 그 그릇이 어떤 그릇이었느냐? 완전히 삐뚤빼뚤하게 아주 흉측하게 만들어진 그런 옹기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걸 사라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그걸 가지고 부수기 위해서요. 사가지고 때려 부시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십오 절을 보면 읽지 않았지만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는 이유가 나와요.
왜 심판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게 되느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목을 곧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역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우리가 고집을 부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려오면 우리는 언제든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죠. 항상 부정을 통해서 긍정을 발견해낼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든 언제든 기회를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기회를 주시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부족한 줄 알고, 나는 뭐 다 완전해, 이게 아니라 부족한 줄 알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세만 있다면 하나님은 언제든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무언가 자기에게 있는 게 대단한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요. 음, 최근에 이렇게 유튜브를 뭐 여러 방송을 여러분도 그렇지만 저도 많이 봅니다. 근데 뭐 주식하는 분이 한국에서 한 이백억 버는 분이 주식을 잘하는 방법 해가 이렇게 보이는데 얼마나 자신감이 있는지 몰라요. 아니, 자기가 최고예요. 어, 슈퍼개미라고. 그런가 하면 뭐 어떤, 어, 공부를 많이 해서 학위를 취하면, 뭐 박사 학위를 따면, 아니면 비즈니스에서 큰 돈을 벌으면, 아니면 어떤 높은 위치에 올라가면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외에 다른 사람의 얘기는 들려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언제 초라해지는 줄 아세요? 언제 초라해지느냐? 병원에 가서 입원을 해보니까 암이라고 그래요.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떼돈을 벌었는데 내 잘못도 아닌데 경기가 어려워져서 갑자기 파산해버릴 때 사람은 한없이 초라해집니다. 음, 아마 어, 엊그제 기자에, 기사에서도 여러분 보셨겠지만 이 마스크, 마스크를 아주 비싸게 사서 막 신문에 광고로 일면으로 때리고 막 마스크로 한번 큰 돈을 벌어보려고 빚을 내서 마스크를 대량으로 샀는데 마스크 값이 폭락을 하는 바람에 자살한 사람의 얘기가 두 번이나 기사에 실렸어요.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 인간을 가리켜서 흙으로 만들어졌다. 근데 그게 원어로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더스트, 먼지로 되어 있어요. 먼지. 흙이 아니에요. 바람 불면 날아가 버리는 먼지. 그게 인간의 존재의 의미라는 거예요. 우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배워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희망은 있다는 거예요. 희망. 그게 뭐냐면 이거 하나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아직도 말랑말랑한 진흙의 상태로 있다면 얼마든지 부서지고 얼마든지 깨지고 얼마든지 녹아져도 다시 새롭게 멋있는 모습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찬스는 어디서 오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말랑말랑한 상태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만들어지기만 하면 최고의 그릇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실패했지만 하나님 말씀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사람, 많은 것을 잃었지만 기도의 무릎을 다시 꿇을, 꿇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오늘도 찬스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에 보면 삐뚤게 만들어진 옹기, 이건 뭐냐면 이미 만들어져 버렸어요. 다 만들어진 존재예요. 나 외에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내가 제일 똑똑해요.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이 만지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절을 보십시오. 이 절을 보시면 하시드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여. 여기 보니까 하시드문, 하시드문이라는 건 질그릇 조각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질그릇을 만들었는데 그 질그릇이 잘못 만들어진 게 있으면 그 문을 열고 들어가서 그 밑에다 버려서 깨뜨려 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깨뜨려 버리는 자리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오늘 보니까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다 이렇게 표현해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 참 이 장소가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실제로 질그릇이 만들어서 깨트려지는 하시드 문을 열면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의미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 장소가 바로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였습니다. 토기장이 집에서 시작을 해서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딱딱한 상태로 그릇이 되었는데 잘못 만들어진 건 하나님이 힌놈의 골짜기에 갖다 버리라는 거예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는 어떤 곳이냐? 이방 민족들이 신에게 제사를 드릴 때 자기 자식을 불에 태워서 드렸던 장소입니다. 이방 종교라고 해서 다 잔인한 건 아니지만 특별히 특별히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 종교는 아주 잔인한 종교가 있었습니다. 이 모압 족속은 몰렉이라는 신에게 제사를 드릴 때 자기 아들을 그 불 가운데로 걸어가게 해서 피가 튀게 해서 죽어가게 하고 피가 튀는 모습을 보고 전쟁을 한 사람들은 아주 잔인한 짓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모습이었어요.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는데 생명을 자기 마음대로 죽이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가장 싫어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인신제사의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에밀레 종이라든지 아니면 심청이 임당수 제사 드리는 모습, 에밀레 종을 만들기 위해서 어린아이를 제사의 제물로 드리고, 그런가 하면 이 중국 상인들이 이 바다가 팍 태풍이 치고 풍랑이 일니까 그것을 잠재우기 위해서 처녀를 사가지고 물속에 빠뜨려 죽이게 하는 이런 모든 게 인신제사죠. 하나님은 가나안의 풍습 중에서 가장 악하게 생각한 것이 자기 욕심을 위해 자기 자식을 산채로 불에 넣어서 죽여서 태워버리는 예식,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 여기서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왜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고 이름을 명명했을까? 물론 정확한 자료는 없어요. 그러나 힌놈의 아들이라는 걸 보니까 제일 먼저 자기 아들을 죽인 놈이 힌놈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힌놈이라는 놈이 자기 아들을 죽여서 바쳤다. 그래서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고 표현하지 않을까? 언제나 보면 흰놈들이 문제입니다. 제가 언어 유희로 한 겁니다. 오해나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원래 히브리어에 보면 게벤 힌놈이라고 되어 있어요. 게벤 힌놈. 근데 이 말이 신약 성경에 오면 헬라어로 게헨나라는 단어로 바뀝니다. 그 뜻이 뭐냐면 지옥이라는 거죠. 지옥. 결국 뭘 보여주느냐면 유다 백성들은 이곳에서 이방이 저지르는 그런 악한 행습을 이어받아서 자기들도 자기 자식들을 태워서 신에게 바치는 그런 짓을 할 때 자기들 스스로가 예수, 예루살렘을 지옥으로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든 성령이 임하는 천국과 같은 곳을 그들이 자기들의 그 저주받은 행동을 통해서 지옥을 만들어버리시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에게는 그들의 죄를 정결케 하는 성전이 있었습니다. 성전. 성전은 어떤 어, 일을 하느냐? 성전의 기능은 그곳에서 성령의 생명수가 흘러나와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성령의 생명수가 흘러나오는데 그 생명의, 성령의 생명수가 흘러나오면 모든 죽은 것을 다 살려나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 성전에서 생수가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버렸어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는 성령의 생수는 절대로 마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세상의 것들을 더 좋게 여기고 세상의 것을 따라가면 성령의 생수는 곧 말라버리고 성전의 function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을 때 예루살렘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했느냐면 앗수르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 쳐들어왔지만 하룻밤에 다 죽어버렸어요. 그게 예루살렘 성전의 파워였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성령으로 임하시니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이런 얘기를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지금 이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는 빨리 회복되기를 원하고 교회가 빨리 문 열기만을 원하지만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너무 세상에 오래 빠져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예배의 감격과 은혜는 멀리하고 세상이 주는 쾌락과 향락과 즐거움을 우리는 따라가지 않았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에 오는 그것은 그냥 습관적으로 오는 것이었고, 빨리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일해서 돈 벌고 빨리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놀아야지, 그런 마음들이 우리 속에 가장 많은 모습으로 차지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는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진지하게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됩니다. 코로나 사태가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이미 다 만들어져 버린, 말라 비틀어져 버린 그런 옹기의 모습처럼 내 힘으로 다 이뤘고 내가 다 가졌고 내가 이 세상에 가장 똑똑하고 내 외에는 아무것도 이룰 것이 없고, 우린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성전에서 성령의 생수가 끊어져 버리면 더 이상 교회는 아무런 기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성령은 아주 센시티브합니다. 여러분, 그걸 기억하십시오. 오늘 삼 절 하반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다시 말하면 재앙은 자초한 것이라는 거예요. 자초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는 게 아니고 그들이 그들의 한 잘못에 대한 대가를 그들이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유혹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귀하고 아름답고 좋고 감격스러운 게 아니라 이 세상에 더 큰 기쁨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유혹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놓고 자꾸 세상의 정신을 팔고 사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의 생수는요, 말라버려요. 너무나 센시티브해서 성령의 생수는 말라버려요. 에스겔서의 말씀처럼 성전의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와야 세상을 살리는데 그 물이 딱 끊어지니까 성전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온 세상이 다 말라 비틀어져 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다시 살려내야 돼요. 우리는 다시 은혜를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무릎을 꿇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다 만들어진 흉측한 옹기처럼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아직 말랑말랑한 진흙의 상태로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을 꿇고 말씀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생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다 만들어진 흉측한 옹기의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내가 다 이뤘고 내가 이 자리까지 왔고 나는 더 이상 들을 말도 없고 나는 이 세상이 좋고 세상의 즐거움들이 너무나 귀하고 교회는 그냥 습관적으로 다녔고 교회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우리는 그런 기능으로 우리는 교회를 바라보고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시 한번 듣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말랑말랑한 진흙의 상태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무릎 꿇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영혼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서 이 어려운 시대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의 생수를 통해 다시 교회의 기능이 살아나고 세상을 살려내는 역사를 반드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만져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